앞서 말씀드린 그런 오 대 기술사 외에 다른 기술사는 그럼 어, 쓸모가 없을까요? 안녕하세요, 정기술사입니다. 어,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약 사 년 정도 흘렀더라고요. 어, 그동안 제 영상을 봐주시는 구독자님들 중에는요, 어, 실제 다양한 분야의 기술사를 준비하시는 어, 그런 분들이 좀 많이, 많이 계셨는데요. 어, 그리고 이제 시간이 흐르다 보니 또 한 분씩 한 분씩 이렇게 합격을 하시고요. 또 합격에 대한 기쁜 소식을 댓글로 어, 남겨주시는 분들도 어, 많이 계셨습니다. 어, 그리고 합격하신 이후에도요, 가끔 들러서 다른 분들에게 조언을 해주시기도 하고요. 또 기술사 활동을 하면서 관련 내용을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시는 어, 그런 고마운 분들이 어, 계셨습니다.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어, 그 중에서 얼마 전에 조금 생각해 봐야 될 그런 내용이 있어서 이번 영상 주제로 한번 삼아 보았습니다. 어, 고마운 구독자분이시면서 일 년 전에 합격하신 분이거든요. 어, 댓글을 먼저 저보다 좋은 목소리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정기술사님, 오랜만에 글 올립니다. 일 년 전 기술사 취득하고 나서 이제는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고민이 계속됩니다. 통상 도장값 없는 기술사 또는 피큐 점수에 반영되지 않는 기술사는 쓸모없다느니 또는 가치가 없다느니 하는 글들을 심심찮게 접하는데 과연 그런가요? 되게 하는 생각과 아시다시피 기술사는 어떤 종목이든 그 분야에 특화되게 전문성을 요하고 그 분야에 좀 더 과학적 기반을 바탕으로 솔루션 제시하는, 즉 선순환 방향을 이끄는 것을 궁극적 목적 가치일 거라 생각이 됩니다. 게다가 대부분 사람들 취득 목적이 노후 대비일 거라 생각됩니다. 속칭 명함 정도일 겁니다. 대기관리 기술 취득 후 여러모로 요즘 활용 가치에 고민이 됩니다. 어려운 기술사 공부를 해서 보다 차별화를 위해 공부를 하는데 과연 도장값 이외 기술사는 무쓸모일까요? 평가자문, 교육 등등 일반적으로 접하는 인터넷 정보에서 아는 혜택, 권한 이외 과연 시간과 노력 대비해서 가치가 없는 걸까? 의구심이 됩니다. 혹시 정기술사님 의견에 어떠신가요?
자, 먼저 댓글 중에 일 년 전 기술사 취득하고 나서 이제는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고민이 계속된다는 내용이 먼저 있는데요. 어, 보통 기술사를 취득하고 나서 좀 허무함, 허탈함, 어, 이런 감정이 들 수가 있어요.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에 또 컨텐츠로 한번 다뤄 볼게요. 어, 댓글의 핵심적인 내용은 바로 도장값 받는 그런 대표적인 기술사 말고는 다른 기술사들은 쓸모가 없는지 그런 내용인데요. 많은 논란이 되고 또, 어, 충분히 생각해 볼 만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자, 먼저 도장값 있는 기술사를 한번 볼 건데요. 자, 도장값 있는 기술사, 그리고 이와 함께 오 대 기술사라는 내용도 찾아볼 수 있거든요. 흔히들 뭐 메인 기술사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어, 인터넷상에 검색을 하면 관련 내용이 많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 그리고 이에 대해서 갑론을박이 많고요. 어, 열띤 토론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내용을 찾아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먼저 도장값이라는 게 무엇이며 오 대 기술사는 무엇인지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자, 우선 오 대 기술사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로요, 어, 건축구조기술사가 있고요. 그 다음 건축전기설비기술사, 그리고 발송배전기술사, 토목구조기술사, 그리고 소방기술사, 어, 이렇게 다섯 개의 기술사를 오 대 메이저 기술사라고 인터넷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오 대 기술사라는 게 왜 메이저 기술사라고 하는지 한번 봐야 되겠죠? 자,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자, 이 다섯 가지 기술사를 봤을 때 뭔가 공통적인 특징이 보이시나요? 예, 바로 이 다섯 가지 기술사는요, 어, 안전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안전이라는 게 일반적인 그런 행위의 안전이 아니고요, 구조물이나 시설물, 설비 이런 내용과 결부되는 안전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안전은요, 대형 사고가 날 수도 있고요, 사고에 따라서 어, 사상자가 많이 발생할 수도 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관련 법규가 굉장히 강하고 구체적으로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큰 사고를 최대한 막아야 되잖아요. 어, 그리고 이런 법규에는요, 기술사의 업역, 즉 기술사가 투입돼야 되는 그런 강제사항이 많이 있어요. 자, 법에 그런 강제사항이 있으면 어떨까요? 관련 업체들은요, 기술사를 반드시 채용해야 되고 투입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많이 발생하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기술사의 몸값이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그럼 도장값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어, 구체적으로요, 도장값은 설계와 감리에 해당됩니다. 여러분, 설계에 관련된 그런 도면이나 도서들 아시죠? 어, 이 오 대 기술사 분들은 설계를 할 수 있는 설계권이 있고요. 그래서 설계에 관한 승인이나 날인, 어, 이와 같은 흔히 도장값이라고 하는 권한이 있는 겁니다. 어, 설계를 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가치가 있는 편입니다. 어, 특히 소방기술사 같은 경우에는 어, 성능 설계도 할 수 있거든요. 어, 그래서 굉장히 이제 좀 가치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말씀드린 감리가 있는데요. 감리 역시 승인이나 날인하는 그런 업무가 있거든요. 자, 그런데 감리는요, 이 오 대 기술사 외의 종목의 그런 기술사 중에도 어, 감리 업무가 있는 그런 종목이 있거든요.
아주 대표적으로 건축시공기술사가 있겠죠. 자, 그런데요, 건축시공기술사는 설계를 할 수 없어요. 왜? 설계는 건축사가 해야 되니까. 자, 그리고요, 기술사가 없어도 감리를 할 수 있기는 있거든요. 자, 그런데 어떤 금액이나 규모 이상의 감리를 할 때 어, 기술사를 요구하는 그런 종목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정보관리 분야는요, 어, 정보 시스템 감리를 할 때 시스템 감리사가 있거나 혹은 정보관리 기술사, 컴퓨터 시스템 응용 기술사가 있어야 감리를 할 수 있어요. 그 분야는 그 라이선스가 없으면 감리를 할 수 없습니다. 자, 설계와 감리에 대한 부분은 뒷부분에서 또 다룰 거니까 넘어갈게요. 자, 그럼 기술사의 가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앞서 말씀드린 그런 오 대 기술사 외에 다른 기술사는 그럼 어, 쓸모가 없을까요? 어, 댓글에 남겨주신 내용처럼요, 다른 종목의 기술사들을 이렇게 무분별하게 만들어 놓아서 어, 예산 낭비가 되는 그런 상황일까요? 사실 기술사 제도가 처음 탄생했을 때는 굉장히 취지가 좋았습니다. 과학기술을 기반으로 국가를 발전시키고자 하는 그런 아주 좋은 컨셉이 있었거든요. 자, 그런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 많이 좀 퇴보된 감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기술사 종목별로 이렇게 관련된 어, 주무부처, 즉 어, 행정기관이 다 다르고요. 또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약간 그런 조선시대의 사농공상 어, 그런 문화가 좀 있는 편이고요. 또 사업주, 즉 사업을 운영하는 그런 경영인들은 아무래도 기술사를 채용하게 되면 비용이 많이 나가게 되니까 그런 기술사의 권리와 권한을 축소시키려는 노력을 많이 해왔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기술사의 가치는 무엇인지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기술사의 가치는요, 크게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요, 주어지는 가치, 그리고 두 번째는요, 만들어가는 가치입니다. 자, 먼저 주어지는 가치는 무엇일까요? 앞서 말씀드린 그런 법적으로 업역이 보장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런 주어지는 가치가 굉장히 높은 게 바로 그 오 대 메이저 기술사이고요. 자, 그런 오 대 기술사 외의 종목에서도요, 어, 관련 법을 찾아보시면 어, 기술사의 업역을 보장하는 그런 내용이 어, 있는 기술사 종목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솔직히 그렇게 법적으로 보장되는 부분이 약한 기술사 종목도 있어요. 즉, 이렇게 주어지는 가치, 즉 법적으로 보장되는 가치는 기술사 종목마다 상이하거든요. 근데 이게 작으면 작을수록 통상 어, 쓸모없는 기술사 자격증이 아니냐 하는 그런 말을 하게 되죠. 자, 그럼 기술사의 가치 중에서 두 번째, 만들어가는 가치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만들어가는 가치는요, 어, 기술사 라이선스를 가지고 그 라이선스를 활용을 해서요, 어떤 기술 사업을 한다든지 혹은 기술 관련 컨설팅을 한다든지, 그리고 어떤 솔루션을 만들어서 제시한다든지, 이렇게 뭔가를 만들어내거나 개발하는 어, 그런 가치를 높이는 경우가 있고요. 꼭 그런 개발이 아니더라도요, 어, 본인의 그 평판이나 가치를 올려서 그걸 기반으로 어떤 일 인 기업이라든지 혹은 전문가로서 활동을 하는 그런 가치가 바로 만들어내는 가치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런 질문을 할 거예요. 그런 만들어가는 가치는 기술사 라이선스가 없어도 할 수 있지 않느냐? 네, 물론 가능하죠. 자, 그런데요, 기술사가 있으면 굉장히 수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저는 이거 모든 종목이 다 해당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자, 먼저 공공기관이나 관공서 같은 곳에서는요, 어, 기술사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요. 또 기술사가 있다고 하면은 굉장히 좋은 시선, 즉 신뢰감을 가지고 이렇게 대해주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만들어내는 가치를 관공서 대상으로 할 때는 굉장히 유리하다고 볼 수 있어요. 자, 민간 부분에 있어서는 기술사를 아는 곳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인정을 해주지만요, 기술사가 뭔지 모르는 곳도 많이 있거든요. 자, 한 번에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제가 이제 명함을 줬을 때, 예, 명함에 보통 이제 기술사라고 이렇게 기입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명함을 받으시는 분들이 뭐라고 했냐면, 어, 이거 오타네요. 기술자인데 기술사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분은 기술사를 기술자의 오타라고 생각하신 거죠. 자, 이렇게 기술사의 가치 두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어, 댓글 내용 중에 기술사의 그 취득 목적이 노후 대비가 대부분일 거라고 이렇게 하셨는데요. 음, 예, 노후 대비도 하나의 그런 기술사를 따는 이유가 될 수 있기는 있는데요. 어, 실제 그런 분도 제가 많이 보았습니다. 특히 어, 연세가 많으신 분 있죠. 어, 그런 가치가 높은 기술사를 취득하셔서 뭐 제주도 현장을 간다든지, 어, 거기서 이렇게, 어, 급여를 받으면서 뭐 노후 생활을 즐기시는 거죠. 자, 그런데 제가 만난 거의 대부분의 기술사님들은요, 그런 노후 대비용, 즉 주어지는 가치에만 치중하지는 않더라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주어지는 가치 있잖아요. 그런 주어지는 가치는 가치고요. 대부분 뭔가를 만들어내려고 하고 있어요. 어, 제가 아는 분은 어, 요즘 이렇게 지진이 조금씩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그 지진에 관련된 어, 내진 설비를 개발한다든지, 어, 건축 구조하고요, 그런 정보 기술을 접목시켜서 원격으로 구조 점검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어, 개발한다든지, 그리고 환경 분야에서 스마트 기술을 이용해서 그 괜찮은 솔루션을 개발한다든지, 어, 그리고 다른 분들은요, 꼭 이렇게 사업화시키지 않더라도 어쨌든 본인 분야를 좀 더 특화시키고 뭔가 융합시켜서 논문을 쓴다든지 글을 쓴다든지 아니면 뭐 강의를 한다든지 그 분야에서 자기만의 색깔을 찾아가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만들어지는 가치가요, 주어지는 가치보다 월등하게 더 많은 그런 수익을 창출하는 분도 계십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아, 나는 그런 복잡하게 뭔가 연구하고 개발하는 건 싫고 어, 그냥 노후 대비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잖아요. 어, 저는 그런 생각이 절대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될 사항은 있어요. 뭐냐면 기술사를 취득하시면요, 현장에 이렇게 투입되어야 되거든요. 자, 그런데 현장에서 근무하는 그 다양한 엔지니어 분들하고요, 의사소통을 해야 되고 컨설팅도 해야 돼요. 그러려면 현장에 계신 분들보다 많이 알고 계셔야 되는 겁니다. 자, 기술사가 되었을 때 어떤 단순한 내용을 모르잖아요. 그러면 물어보기도 굉장히 곤란해요. 만약에 물어봤을 때 상대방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아, 기술사인데 그것도 모르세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몰래 화장실 가서 네이버 검색하고 막 이런 경우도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이번 시간 키워드 중에 도장값이 있잖아요. 그 도장이란 건 무엇일까요? 바로 책임을 의미합니다. 자, 이렇게 사고를 예방하고요, 안전을 보장해야 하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도장을 찍는다는 것은 뭐죠? 네, 책임을 진다는 겁니다. 자, 따라서요, 그런 도장값이라는 거에 대해서 너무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한번 해드려 볼게요. 최근 뉴스에 많이 보도되는 내용이 있잖아요. 어, 명문대 공과대학의 대학생들이 자퇴를 많이 하고 의과대학으로 진학하기 위해서 다시 공부를 하는 어, 그런 학생들이 굉장히 많다고 해요. 왜냐하면 의과대에서 꼴찌를 해도 억대 연봉을 받는다고 하니까, 그리고 전문직이라서 정년이 없고요. 자, 그런데 자기가 굉장히 공부를 잘해도 그런 의료행위가 자기 적성에 안 맞는 분도 분명히 어, 있을 거예요. 어, 기술사 종목도 이에 빗대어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어, 주류가 아니지만 정말 본인이 적성에 맞고 재미있는 분야라면요, 앞서 말씀드린 그런 만들어가는 가치에 대해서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셔야 되고요. 어, 그런 것보다 그냥 주어지는 가치를 조금 누리고 싶으시면 어, 그런 종류의 기술사 종목을 취득하기 위한 준비를 하셔야 되겠죠. 자, 그런데 이런 부분도 있어요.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나라는 뭔가 이렇게 가치가 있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극성이거든요. 자, 오 대 메이저 기술사라고 이렇게 일컫는 이런 종목에서 배출된 기술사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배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끼리 선의의 경쟁을 굉장히 치열하게 하고 계세요. 자, 반대로 주류가 아닌 기술사 종목은 어때요? 배출된 기술사 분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물론 주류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주어지는 가치가 적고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적을 거예요. 근데 오히려 이런 부분을 역발상으로 어, 극복하는 분들도 저는 봤거든요. 오히려 이게 블루오션이라고 생각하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본인만의 색깔을 찾아가시는 분도 있어요. 한 가지 에피소드를 말씀드리면요. 예전에 제가 기술사를 처음 땄을 때 신입 기술사 환영회에 참석을 하였거든요. 신입 기술사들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기존 기술사 분들도 이렇게 참석하는 분들이 많이 계셨거든요. 자, 그런데 어떤 분이 명함을 돌리시는데, 근데 그 명함에 뭐라고 돼 있었냐면 어, 인간공학 기술사였습니다. 지금은 그게 어떤 분야인지 아는데요. 그 당시로서는 저는 굉장히 생소했거든요. 아, 인간공학이 뭐지? 인공지능인가? 그런데 차마 그분에게 인간공학 기술사가 어떤 거냐고 여쭤보지는 못했어요. 왜냐하면 신뢰가 될 수 있겠더라고요. 자, 그런데 그 명함에서는요, 어떤 연구소라고 이렇게 되어 있었고, 그 본인이 수행했던 실적, 그리고 자기가 할 수 있는 대표적인 그런 내용들. 자, 그리고 그분은요, 자존감이 굉장히 높아 보이셨고 당당한 모습이었어요. 자, 그럼 질문 주신 어, 우리 소중한 구독자님에 대해서 감히 제가 솔루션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 물론 뭐 쪽집게 같은 솔루션 아니고요. 그냥 제 생각입니다. 어, 대기관리기술사라고 하셨잖아요. 결론적으로 좀 국책과제나 어떤 정부과제를 수주할 수 있는 그런 방향성을 한번 잡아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뭐 환경영향평가라든지 환경 컨설팅, 혹은 뭐 대기환경, 그 다음에 플랜트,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전문가가 되시는 거죠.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요, 어, 작은 실적과 작은 스펙을 쌓아가는 게 좋은데요. 뭐 예를 들어서요, 뭐 교육청이라든지 어, 공공도서관에 이렇게 뭐 강사로 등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어, 대기과학과 관련된 그런 강의도 할 수 있는 거죠. 뭐 학생이나 일반인을 대상으로. 어, 요즘 굉장히 환경이나 이런 기후, 대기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 많잖아요. 어, 그리고 평가나 자문 이런 활동도 많이 하시고요. 그 하나하나의 그 수당은 얼마 안 되지만 그 수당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어, 그러한 부분이 이제 개인 스펙으로 쌓이면 나중에 공공기관에서 어떤 큰 이벤트를 할 때가 있어요. 그때 자, 그러한 실적들을 같이 이렇게 제시를 하면요, 음, 그러한 부분들이 이제 배경으로 작용하는 거죠. 어, 전문가로 더 인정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 어느 정도 규모의 어, 공공기관의 일을 어, 맡아서 하게 되면요, 또 그 하나가 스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스노우볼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점점점 어, 눈덩이가 구르면서 이제 커지는 겁니다. 자, 이러한 부분은 직장에 몸담고 있으면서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어쨌든 어, 흔히들 비주류라고 하는 그런 기술사 종목을 취득하신 분들도요, 왕성하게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제가 많이 봐왔고요. 그래서 절대 위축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